하나님이 야곱에게 베델에 단을 쌓으라. 형 에서의 그 위협적인 그 살기등등한 보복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 외삼촌 집으로 내려가는 중에 광야에서 돌로 베개를 하여 잠을 잤죠. 그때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꿈을 꾸었습니다. 그곳에 단을 세우고 서원했습니다. 내가 외삼촌 집에 가가지고 다시 평안하게 안전하게 돌아올 때에 이곳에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 서원했던 그곳이 바로 베델이요. 외삼촌 집에서 두 아내를 얻고 많은 아들, 딸을 얻고 많은 재물을 이끌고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명령합니다. 베델 올라가 단을 쌓으라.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기 전에 야곱은 무슨 일을 했습니까? 그의 일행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 그것을 다 땅에다가 묻었어요. 창세기 35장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 이방 신상, 이게 바로 신접한 자, 박수, 무당, 아무튼 미신적인 거, 귀신을 섬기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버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일어나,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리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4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이 발행하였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셨죠. 그리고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야곱의 이름을 또 이스라엘로 부르셨습니다. 축복이죠. 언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때는 바로 나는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려면은 그 땅도 거룩해야 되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백성들이 거룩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우상, 장신구 다 버려서 상수리 나무 밑에다 다 묻었어요. 옷을 바꾸었어요. 새로운 마음으로 베델에 올라가서 단을 쌓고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십니다. 자, 새해를 맞는 우리들, 내년을 계획을 하고 있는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이 시점에 무슨 일을 해야 되겠어요? 자, 이 세상 풍속을 버리는 겁니다. 이 세상 풍속은 바로 이 20장에 나와 있는 그런 아주 가증하고 더러운 죄들이요. 이 세상 풍속, 미풍양속으로 또 이 세상의 문화로 포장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성경적인 관점으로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자, 성경에 또 다른 예입니다. 버려야만이, 없애야만이, 돌로 쳐서 묻어야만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건. 잘 아시죠? 여호수아 시대 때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어요. 13바퀴를 돌고 나팔소리와 함께 고함을 지르니 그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대승리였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아이성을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성은 조그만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인들이 갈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한 3,000명만 주세요. 자, 3,000명을 데리고 나갔어요. 아이성을 공격을 하는데 순식간에 36명이 유대인이 죽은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 소식을 듣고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이 가나안 땅에서 이 가나안 칠족속들에게 우리를 다 망하게 하실 겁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숨겨진 죄가 있다. 제비를 뽑았죠. 유다지파의 아간이 뽑혔습니다. 그가 고백했습니다. 예, 시날산 외투와 금덩어리, 은덩어리를 내 장막 가운데 숨겼습니다. 그 모든 것은 여리고성에서 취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탐심으로, 욕심으로 그걸 몰래 숨기고 취했습니다. 그 말에 따라 그 장막에 가서 땅을 파보니까 그대로예요. 아간의 가족들, 아간과 아간의 가족들을 한 골짜기로 끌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로 쳐서 그 가족을 다 죽었어요. 돌무더기에 쌓였습니다. 죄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아이성을 공격을 했습니다. 대승리를 했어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구원받지 않는 사람에게 전도하고 주님의 지경을 점점 넓혀가게 하고 주님의 선한 뜻을 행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첫 번째 준비와 비결은 거룩해야 합니다. 세상 풍속을 쫓지 않아야 됩니다. 그 세상 풍속은 바로 포장된, 미화된 세상의 문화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는 거 우리는 단호히 버리고 돌로 쳐서 묻어야 되고 땅에 묻어야 되고 멀리 해야 되고 쫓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